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팔 장 일 절부터 구 장 이십팔 절까지 말씀 중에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역대하 팔 장 일 절부터 구 장 이십팔 절까지 말씀 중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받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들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아멘. 신앙의 황금기 때 주시는 것들, 두 번째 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에게 부흥을 주십니다. 부흥이 뭐냐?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고 흘러 넘쳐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목표는 겨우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가 아니라 나로 인하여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 그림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가정교회, 우리 가정교회 소속이 되면 당신은 반드시 충만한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청사교회 등록을 요청할 때도 이 그림을 놓치면 안 됩니다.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부흥의 주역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성경을 쭉 찾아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 보통 십 년 주기입니다. 십 년이 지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이 다 현실이 됩니다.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죠. 십 년을 한 자리를 지켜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십 년 동안만 동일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년쯤 지나면 또 안 보여. 왜 그런다냐? 슬럼프에 빠졌다나? 또 정신 차려서 한 삼 년쯤 가다가 또 흔들흔들. 왜? 시험 들었다나? 어제도 말씀드렸죠. 시험은 나주 면허 시험장 가시라고요.
아니, 교회 안에서 무슨 시험이라는 단어가 그렇게도 유행인지. 아니, 교회에서 시험이라는 단어가 유행이었을지라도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단어가 되어야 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사시대에는 부흥이 없었잖아요. 부흥의 황금기. 저는 이 부분을 비행기를 타고 하늘 위로 오를 때 올라가기 전에 얼마나 비행기가 요동을 칩니까? 그런데 구름 위로 탁 올라가서 고도를 잡으면 그때부터는 비행기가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멈춰 있는지, 이게 지금 칠백, 팔백 막 이런 속도로 가잖아요, 시속. 근데 우리에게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이게 영적 황금기다. 우리는 지금 그때를 향하여 순항 중에 있습니다. 그때를 향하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륙 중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젯밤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람은 요동쳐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에요. 사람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영적 황금기 때 어떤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여러분, 이 그림 딱 붙잡고 흔들리지 마세요. 김 집사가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주변이 요동쳐도 흔들리지 마세요. 첫 번째, 궁궐을 건축하게 하신다. 팔 장 일 절입니다. 성전 건축에 힘썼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집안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냐? 아니다는 거지요. 주의 일에 힘썼더니 우리 가정에도 직장에도 하나님이 넘치는 부흥을 주셨다. 여러분이 주의 나라에 힘쓸 때 그것이 내 가정을 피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세우는 지름길. 반드시 하나님은 영적 황금기 때 여러분의 가문을 천하만민 복되게 하는 가문으로 세우실 것을 믿으십시오. 두 번째, 국고성들을 건축하게 됐습니다. 팔 장 사 절입니다. 솔로몬이 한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전체에 성을 쌓고 말과 병거와 식량들을 비축할 국고성들을 쌓았다. 이 말은 전쟁이 없었다는 겁니다. 가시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시가 뭡니까? 남편 때문에 아프십니까? 부인 때문에 아프십니까? 시어머니 때문에 아프십니까? 여러분의 가시가 누구냐고요? 가시가 뭐냐고요? 은행 부채입니까? 카드값입니까?
어떤 분은요, 이 부채에 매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빚 갚아야지, 빚 갚아야 살지, 빚 갚고 나서 빚 갚으다가 죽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빚의 부채에 매이면 절대 부채 안 갚아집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부흥의 역사를 만드는 거예요. 부흥의 역사를 써가면 영적 황금기에 이르면 그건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미, 미워해서 막 뽑아내려고 하면 그 사람은 더 가시 노릇을 합니다. 그런데 부흥의 강력한 물줄기가 불길이 타오르면 그 가시 같은 사람이 가시 노릇을 못합니다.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부흥의 불길을 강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전쟁을 막아주시고 평안케 하신다. 세 번째, 오늘 함께 살필 내용입니다. 영적 황금기에 이르면, 신앙의 황금기에 이르면 최소한 십 년을 변함없이 다 그 자리를 지키면 바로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팔 장 십일 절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렀다. 여러분, 솔로몬이 바로의 딸과 결혼했다는 건 엄청난 일이죠. 솔로몬 출신 성분이 대단했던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애굽, 세계적으로 부강한 선진국과 같은 그런 나라의 딸과 그런 나라의 왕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솔로몬의 영향력이 대단해졌다는 거죠. 물론 본문에서 솔로몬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는 것이 잘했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거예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혼사를 주고받을 때 급이 어떤 급이 되었냐 그 말이에요. 솔로몬의 혼사를 주고받을 때, 결혼을 하게 될 때 급이 어떤 급이 되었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영적 황금기에 이르면 높은 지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늘 바닥 인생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나 같은 인생 누가 관심이나 두겠냐. 아이고 내 주제에, 아이고 내 팔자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신앙의 황금기에 이르면 어느덧 내 자리가 높아져 있다니까요. 어느덧 많은 사람들이 내 사인 받겠다고 줄을 선다니까요. 어느덧 내 아들, 딸들 만나겠다고 아, 막 팬레터가 우리 집 앞에 진도에 송가인이라는 사람, 그 아버지가 시골에서 늘 술이나 먹고 이랬던 사는 사람인데 그 딸이 세계적인 가수가 되니까 전국 관광객들이 진도에 오면 송가인 아버지 만나러 온대. 송가인이가 공개적으로 부탁한 적이 있어. 우리 아버지에게 술 좀 그만 사주세요. 안 그래도 술 본데 완전히 술고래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주 만물의 대주재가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높여주신다. 왜 처음부터 안 높이냐? 우리 지금도 얼마나 교만합니까? 조금만 잘 나가면 아주 나는 돈 못 버는 사람 이해를 못 하겠더라. 나는 참 애들이 왜 그렇게 대학을 못 가는지 이해를 못 가겠어. 나는 우리 애들 학원 한 번도 안 보냈거든. 그런데 애들이 알아서 다 하더란게. 어, 다 아주 그냥 그런 아줌마 못 만나보셨네요. 얼마나 우쭐대는지. 묻지도 않았는데 아따 목걸이가 무거워 죽겠네. 아 이번에 뭐 이렇게 며느리가 하나 보냈더란게 막 이러면서 얼마나 그 남을 밟고 사는 걸 좋아합니까? 바닥이 되어보지 않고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애원해보지 않고 가난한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닥을 지나게 하신 뒤에 높여주십니다. 바닥을 지난 뒤. 대기업 회장들이 식사하다가 드라마 같은 것을 보면 요즘에 백화점 잘 되냐? 요즘에 어떻게 중공업은 잘 돌아가냐? 그러다 갑자기 그 자리에서 우리는 지금 그 대기업 중공업에 들어가려고 학원 다니고 평생 공부하는데 아버지가 밥 먹다가 아들한테 오늘부터 네가 회장해라, 네가 사장해라, 오늘부터 삼성전자 네가 맡아라, 오늘부터 뭐 호텔 신라호텔 네가 맡아라. 우리는 그 호텔 하루 종일 잠잘라고 패키지 상품 없습니까? 어떤 놈이 이런 곳에 잠자는 거예요? 또 그거는 그런 곳에 가서 뷔페 한번 대접받으면 아따 먹을 것이 하나도 없다. 김치에다 밥 먹는 것이 좋지. 신라호텔 가보고 말씀해. 김치에다 밥 먹는 게 좋은지 신라호텔 뷔페가 좋은지. 그런데 우리는 그런 뷔페 한번 가서 식사비 계산하다가 판나는데 호텔을 줘버려 그냥. 회장님보다 우리 하나님이 못합니까? 우리 하나님이 회장님만 또 못한 사람이냐고요. 그런데 그 회장도 꼭 장남이라고 장남한테 큰 기업 주는 거 아니에요. 준비된 아들한테 주는 거예요. 준비된 아들. 중요한 건 제가요, 가정교회들이 막 이렇게 열아홉 개가 세워졌는데 새로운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큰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나름대로 사회적 위치가 있는 사람이 몰려옵니다. 문제는 뭡니까? 그 사람을 맡아 감당할 만한 사람이 있냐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수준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솔로몬의 때에 전무후무한 일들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의 때에 또 그것이 끝납니다. 여러분, 다윗은 정말입니다. 그 바닥을 헤매면서 기름 부음 받은 뒤부터 그의 인생이 너무나도 힘든 인생이 되었는데, 그가 전쟁할 때마다 이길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는 도망자 신세를 통해서 굴에 들에 그 광야를 샅샅이 뒤졌기 때문에 손바닥 안에 이미 지도가 있다는 거예요. 바닥을 지나면서 이미 왕으로서 전투하는 능력을 갖추었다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습니다. 천식 환자 아들, 엄마가 얼마나 유별나게 아들을 키우는지. 내 아들은 천식이 있어요. 내 아들은 쓰러져요. 아, 내 아들은 힘들어요. 근데 이 아들이 군대 갔습니다. 그런데 지독한 선임을 만나가지고 이 조금만 삽질을 세게 하면, 조금만 달리기를 세게 하면 자빠져 버리는데, 이 지독한 고참은 이걸 봐주지 않고 구둣발로 걷어차면서 일어나 이놈아, 더, 더, 더. 나중에 엄마가 면회 와서 그 선임한테 부탁을 하고 별짓거리를 다 해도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더 괴롭힘이 심합니다. 놀라운 건 뭔 줄 아세요? 그 괴롭힘을 통하여 천식이 치료가 됐다는 거예요. 천식이라고 어, 계, 계, 계단도 못 올라가게, 어, 더 들지 마라. 어, 우리 교회도 그렇게 키운 집 새끼들 많습니다. 여러분, 강력한 하나님이 지독한 선임을 붙여서 천식을 치료했다. 아니, 우리가 바닥에 내려오고 싶어서 내려옵니까? 올라가고 싶어도 못 올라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 바닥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때까지 내가 인내하며 경주하겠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이런답니까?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반드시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지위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고받는 대화가 수준이 다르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스테이크 맛만 알면 우리가 삼겹살 앞에 흥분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 부자도 관계를 할 줄 알아야 되고 바닥에 있는 사람도 관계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후반부에 무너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면 다윗의 때처럼 동일하게 솔로몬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려요. 그러니까 아버지 때와 같은 예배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뭔 줄 아세요? 발전이 없어.
솔로몬의 때에 또 다른 기록을 세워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야 되는데 유지하기에 급급하다는 거예요. 예배가 더 이상 부흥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관심사가 이미 쏠렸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요, 돈이 생기면 하고 싶은 일이 많아요. 돈 생기면 하고 싶은 일이 많은데 그 일이 주의 상급을 쌓는 일인가 한번 보세요. 돈이 생기면 내가 하고 싶은 일 한번 써보세요. 오늘 거기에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 몇 번째나 나오는가. 오늘은 지금도 돈 생기면 하고 싶은 일이 세속적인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목을 정해놓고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 왜? 돈이 오면 사람이 정신을 잃어버리니까, 금세 교만해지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닥에서 지금 훈련받고 있는데 십 년이 지나고 나면, 또 다른 십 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에게 아부에서 높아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높여주신 게 진짜입니다. 사람이 높여준 것은 오 년 보통인데, 여러분 어떤 장관이 어떤 총리가 오 년을 채우냐고요. 일 년, 이 년, 육 개월 만에 권력이 끝나더라. 아니, 이 선거철에 그렇게 아주 얼굴 그을려가면서 피켓 들고 그 난리 쳐서 올라갔습니다. 대통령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지위를 차지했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아니, 어떤 일이 뻥 터지면 그 사람이 감옥 가면 같이 동반 감옥 가더라. 누가 높여줘야 되느냐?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며느리가 격조 있는 며느리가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이가 격조 있는 사이가, 급이 다른 세계 열방을 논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그런 며느리가 집안에 딱 들어와야지. 바닥 같은 인생이 집안에 들어와서 쓸어버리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꼭 영적 황금기 높여주심의 은혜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농경국가여서 해무역에 어두웠거든요. 항구라고 해봐야 겨우 욥바 정도. 반면에 두로는 해상무역의 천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로. 두로는 당시 아프리카, 스페인까지 진출해서 식민지를 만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두로 왕에게 해상 무역에 관해서 배웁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에시온게벨이라는 무역항을 얻게 돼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게 됩니다. 부흥의 황금기 때 농업국가가 해상 무역에 뛰어들어도 됩니다.
이게 부흥의 때 특징이에요. 농경국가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흥을 주시니까 해상 무역을 해도 된다고요. 경상도 대통령이어도 호남 사람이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경상도 대통령이기 때문에 전라도 사람이 쓰임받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역경계를 만들어 놓은 거지. 경상도 대통령이어도 호남 사람인 우리가 실력이 있으면, 하나님이 쓰게 하시면 경상도 대통령이 사정에서라도 우리를 필요한 자리에 앉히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실력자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일상의 영성을 지켜보십니다. 오늘 또 새벽 예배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새벽 예배가 한 방에 됩니까? 이것이 문제예요. 새벽 예배가 한 방에 안 되니까 우리 교회 오면 힘들다 그래. 내가 여러분 뭘 힘들게 했냐고요. 그런데 평생 새벽 예배를 일상의 삶으로 만들어 놓지 못하니까 우리 교회 새벽 예배에서 다 펑펑 떨어집니다. 코피 터지고 잇몸 붓고 뭐 쓰러지고 몸살 나고. 좋게 새벽 예배가 힘들다 이렇게 말하면 내가 도와드릴 텐데 새벽 예배 힘들다는 말은 하지 않고 내가 새벽 예배까지 거 뭐 그거 힘든 줄 알아? 하려면 다 해? 이랬는데 해봐 되는 거 안 된다니까 여러분. 일상의 영성을 가지고 세계를 누비는 그런 하나님의 원리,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높아지려고 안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할렐루야. 영적 황금기를 향하여 오늘 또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